예, 오늘 해볼 그 어플은 플럼보드. 예, 플럼보드 이렇게 검색하시면, 예, 나만의 의견으로 포인트 적립, 리워드 앱, 돈버는 앱, 캐시, 이거 다운 받아주시면 돼요. 이거 다운 받으시고 여기서 뭐 설문조사, 예, 간단하게 이거 핸드폰으로 하시면 여기 편의점, 뭐 커피, 뭐 음료 다 있습니다. 예, 베스킨 라빈스도 있고, 예, 여기서, 예, 출금하기 누르시면, 예, 돈도 뺄 수 있어요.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. 예, 하시고, 예, 좋아요, 구독, 예, 부탁드려요.